절을 수십 년 동안 다녔던 불교 신자였고요. 쉬운 성경이라는 책자를 하나 선물로 받아서 읽다가 교회에 대해서 너무 궁금하고 알아보고 싶었던 찰나에 친구가 있는 한성교회를 작년 12월에 처음 오게 되었습니다. 은혜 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도 이곳에서 하나님을 조금 알아가 보면서 같이 함께하는 삶을 살아보고 싶어서 주일마다 오게 됐는데 어느덧 벌써 몇 개월 수달이 지난 이 상황인 거 된 것 같아요. 목사님의 성경 말씀이나 아니면 찬송가 내용이나 안의 내용들이 정말 하나님이 계시구나 배우면서 이제 다른 분들한테도 이런 걸 좀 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인 거고요. 마음이 많이 편안해졌어요. 절에 다닐 때는 다닌다라는 의무감으로 그냥 엄마랑 함께 산자락이나 이렇게 보면서 다녔던 거고, 주일날 눈이 뜨면은 하나님께 와서 고백하듯이 얘기도 하고 잘못된 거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배워갈 수 있는 그런 게 절하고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믿지도 않았고 알지도 못했고 하나하나 배우면서 나 정말 하나님 알게 된 거 잘 된 것 같구나라고 생각하고 그런 행복함이 하나님 알게 된 그런 거의 축복이었던 것 같습니다.